네, 오레인 서산중학교, 서레인 대흥중학교.
출발하기 직전입니다.
네, 박상 박해드립니다. 오레인 서레인. 네, 오레인 서산중학교, 서레인 대흥중학교. 네, 대흥중학교 윤영민 선수 금메달의 주인공입니다.
결승전에서 놀라운 스피드 마지막에 보여주면서 금메달의 주인공이 됐어요. 자, 윤영민 선수.
네, 대흥중학교 윤영민 금메달, 서산중학교 양승우 은메달, 비아중학교 장근호 동메달이었습니다. 여자 중학교 사백 미터 결승 경기가 진행됩니다.
중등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네, 오레인 현재 삼 부, 오레인 사레인. 네, 오레인 송현중학교 여승아 선수 현재 선두입니다. 네, 송현중학교 여승아 선수 금메달의 주인공입니다.